안녕하세요. 알파균의 경제뉴스입니다. 문어발 확장 카카오 어쩌나 수천억 청구서의 초긴장, 한국경제 차준호 기자입니다. TPG와 칼라이 등으로부터 대규모 자금을 투자받은 카카오 모빌리티 상황도 녹록치 않은데요. 카카오 모빌리티는 금융감독원으로부터 분식회계 혐의로 회계 감리받고 있습니다. 이달 말 확정된 제재안 수위를 두고 다투는 가운데 모회사인 카카오 사법 리스크까지 겹쳤는데요. 모회사의 문제로 IPO에 제동이 걸리면서 카카오와 분쟁이 나설 가능성도 열려 있습니다. TPG 등 투자사는 카카오 모빌리티 경영권 동반 매각을 원하는 걸로 전해졌죠. 월 배당도 가능한 연 7% 수익률 리츠 투자, 아시아경제 오유교 기자입니다. 먼저 미래에셋 자산운용 2022년 11월 타이거 리츠 부동산 인프라 ETF가 월 배당 상품으로 전환하며 포문을 열었는데요. 올해 2월엔 하나자산운용의 아리랑 K리츠 ETF가 월 배당으로 전환됐습니다. 3월엔 삼성자산운용의 코덱스 부동산 인프라 ETF가, 4월엔 우리자산운용 우리 한국부동산 탑3 플러스 ETF가 각각 월 배당으로 신규 출시됐죠. 월 배당 전환을 추진 중인 키움자산운용의 히어로즈 리츠 이지즈 액티브 ETF까지 배당 주기를 바꾸면 국내의 대표적인 K리츠 ETF가 모두 월 배당 상품이 되네요. 김범수 구속, 사법리스크 휩싸인 카뱅, 직원들도 술렁술렁, 아시아경제 부혜리 기자입니다. 조회수 한 건이고요. 카카오뱅크 한 직원은 예전부터 예상됐던 일이 현실화되면서 이 말 저 말이 나오는 것 같다고 분위기를 전했고요. 또 다른 직원은 대주주가 바뀔 경우 그간 대주주 리스크 때문에 못했던 사업을 하지 않겠냐며 오히려 반색하는 내부 반응도 있다고 했습니다. 지배구조 개선 핵심은 감사 독립, 재계 반발 넘어야 할 산, 아시아경제 황윤주 기자입니다. 실제로 지난 3년간 기업과 소액주주들은 감사위원 분리선출을 두고 치열한 눈치 싸움 벌여왔는데요. 일례로 사조그룹의 경우 2년 전 행동주의 펀드인 차파트너스 운용이 추천한 이상훈 경북대 로스쿨 교수가 감사위원으로 선임됐고요. 이사 선임 단계부터 3% 의결권 제한이 적용돼 이상훈 교수는 1년간 감사위원으로 사조 5형 이사회에 참석했습니다. 이 교수는 결산배당, 이사 후보 추천, 대표이사 변경, 향후 사외이사 법률자문 처리 방안 등에 반대하고 사외이사 후보 추천위원회, 내부거래위원회, 성과보상위원회 설치 안건 등을 제안했습니다. 쇄신 성장 올스톱, 사상 최대 위기, 1인자 빈자리 수습 총력, 머니투데이 김승한 기자입니다. 마이데이터 본인 신용정보관리업, 신용카드 진출 등 카카오뱅크 신사업 추진도 당분간 중단될 예정. 카카오는 사업 확장 위해 금융위원회 해당 사업 본허가 신청. 하지만 카카오가 SM 시세조종 의혹 수사받자 금융위는 사법 리스크 이유로 지난해 5월 허가 절차 중단. 최악의 경우 카카오뱅크는 카카오라는 대주주를 잃을 수 있고요. 카카오는 카카오뱅크 지분 27% 보유, 벌금형 이상 받으면 대주주 적격성 문제 생겨 10%는 남기고 카카오뱅크 지분 모두 처분해야 함.
KB금융 비은행이 이끈 최대 실적 주주 환원 늘립니다. 파이낸셜 뉴스 박소현 기자. KB금융 이사회는 4천억 원 규모의 자사주 매입 소각 계획과 함께 주당 배당금을 1분기보다 상향된 791원으로 결의했습니다. 지난 2월 3,200원 규모의 자사주 매입 소각에 이어 추가로 4천억 원 규모의 자사주 매입 소각을 단행하면서 올해 총 7,200억 자사주를 매입 소각하게 됐는데요. KB금융 관계자는 이번 추가 자사주 매입 소각 결정은 주주 환원을 확대하고 주주가치를 제고하고자 하는 이사회와 경영진의 의지를 다시 한번 표명한 것이라며 어려운 경영 환경에서도 업계 최고 수준의 자본력과 안정적인 이익 창출력에 기반하여 일관되고 차별화된 주주 환원 정책을 펼치고 있다고 강조. 대법원 판결 확정까지 짧아도 5년, 당장 카카오뱅크 잃을 가능성 희박. 파이낸셜 뉴스 박문수 기자입니다. 다만 카카오뱅크는 카카오가 대주주지만 은행 경영이 독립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데다 김 위원장의 시세조종 혐의 관련 재판이 대법원까지 짧아도 5년 이내 결론이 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당장 카카오뱅크 경영 환경에 큰 변화가 없을 거란 분석이 나옵니다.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서 알파균 검색해주세요.